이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활용하는 방법은 하버드대 비즈니스 뷰인데 보면 이렇게 다가온 이 AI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 건가 이런 거 다 이야기해. 그 똑똑한 사람 그런 연구 안 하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보면 그런 자료들을 찾을 수 있어. 나는 뭘 준비해야 되나. 제가 그래서 4차 산업혁명, 제4의 물결을 이야기하면서 계속 준비해야 될 거를 다 하나하나 일러주는데 그거 신경을 안 쓰네. 그냥 뭐 그런 거 하고 지나. 부모가 먼저 공부하시고 준비를 하세요. 그래야 자녀가 하지. 자꾸 나는 해당이 없다고 자녀가 해라. 그거 아니에요. 자녀를 하게 하고 싶으면 부모가 하세요. 자, 발상의 전환을 한 것은 발상의 여러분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 간단해요. 생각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겠다. 그죠? 아주 쉽잖아요. 생각을 업그레이드 시킨단 말이에요. 야, 오히려 이걸 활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약회사가 오히려 AI 방대한 자료들을 분석해서 주려고 자기들은 큰 그림을 그리고 소소한 거는 오히려 로봇한테 맡기는 거예요. 왜? 그런 거. 그 연구원을 줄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연구원들은 더 많이 채용해서 큰 그림 그리고 소소한 거 이런 거는 AI한테 다 맡겨요. 올라선다 그래요. 올라선다. 그 다음에 여기서 생각을 조금 비껴나는데, aside라고 그래. 비껴난다. Stand up. 그 소개를 이렇게 해놨어요. Stand up. 옆으로. 올라서지 않으면 옆으로 살짝 비껴. 그게 옆으로 살짝 비껴나면 로봇이 할 수 없는 게 있다. 또 함께 막 이렇게 협력해서 하는 거 뭐네. 그러니까 우리한테 로봇 AI 온다 해서 겁내지 말라는 게 그걸 자세히 들어가 봐. 보면 그걸 오히려 Win Win 할 수 있어. 같이 상생할 수 있다고. 그거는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활용하고. 그 다음에 비껴나는 게 아니라 아예 좁혀서 보나, narrow로 그러죠. Narrow. 이거는 아예 좁혀서 들어가서 본단 말이야. 이게 이제 지금 내가 사고하는 훈련들을 가르친 거야. 왜? 사고를 아예 업그레이드 시키든지, 아니면 사고를 옆으로 살짝 한번 들여다보든지, 안 그러면 아예 사고를 딱 좁혀보든지, 이렇게 하라고 지금 안내하는 거거든. 사고를 아예 딱 좁혀보면 굳이 돈을 들여서 로봇을 해봤자 더 손해인 분야가 있어. 예를 들면 종이 감별사 이런 거예요. 종이 감별사 이런 거는 특별한 거라 뭐 수요가 별로 없어. 이거 어디서냐면 종이의 재질 혹은 조직 뭐 이런 걸 분석하다 보면 역사학자들이 그때 나온 고문서 책을 보고 그 종이를 보고 아, 이건 고려시대 때 종이입니다 한 이런 감별해 주는 거거든. 그 다음에 여러분 뭐 골동품에서 미술품 이런 거 할 때 종이 감별한다. 그럼 이런 거는 굳이 AI를 해가 로봇 만들어가 돈을 많이 들어가 왜 수요가 없기 때문에 만들어서 사용할 수 없는 분야. 그거는 좁혀서 한번 들여다보는 거야. 응? 문화요. 아주 쉽지. 이런 발상하는 걸 한번 들어놓으면 자기는 발상의 훈련을 할 수 있다. 박수 칠 때 이거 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아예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서 로봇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진짜 로봇을 보는 거야, 이렇게. 보면 <laughs> 로봇은 반드시 오작동을 해. 오류도 내고. 그거는 오직 사람만 수리수리 마수리 해줄 수 있어. 내가 차라리 그 로봇을 뭐 제대로 만드나 관찰하는 담당, 내가 오류가 있으면 내가 수정해주는 담당해 있다. 아예 그 들어가 버려, 그 안으로. 들어가서 내가 그 역할을 해 있다. 그러면 같이 또 윈윈이 되잖아. 그렇게 이 발상하는 훈련이 필요하단 말이야. 무슨 일이 일어난다가 아니고. 그 다음에 아예 포워드. 이거는 자기가 아예 주도한다, 이게 주도. 앞장서서 주도. 그러면 AI를 직접 자기가 연구하고 이거 만드는 일을 딱 해버려. 왜? 아직 이 분야를 안 하고 있는 분야가 어디 있는 거 봐가지고 나는 이걸 연구해가 아예 이걸 만들겠다고 뛰어들어 버려. 주도해서 끌고 가는 사람. 이렇게 5가지로 사고를 해보면 내 앞에 무슨 일이 닥쳐도 내가 함께, 요즘은 전부 다 모든 분야에 함께 잘 살자는 거야. 함께. 그래서 영어로 윈윈하고 우리 동네에서 상생하자는 거예요. 상생. 그래서 상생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상생하자 했을 때 상생을 안 하고 선택을, 그러면 뭐 다 죽는다 이 말이야. 다 죽는다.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다 죽는 길을 택하는 거야. 왜? 자기만 안 죽어. 같이 죽어. 그래서 상생해라면 상생. 윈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무슨 일이 내 앞에 닥치더라도 그걸 바꿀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딱 바라봐. 바꿀 수 있으면 바꾸고, 바꿀 수 없으면 아예 그걸 함께 가도록 해야 되겠다고 그걸 윈윈으로 삼아라. 상생, 즉 디딤돌로 삼아라 말이야. 지금 이 로봇이 대세가 돼서 우리 곁에 왔다면 그걸 앞으로 더 활용을 많이 할 거다. 이건 바꿀 수 없다 이 말이야. 그럼 그걸 아예 내가 함께 하자고 윈윈으로 끌고 가라 말이야. 그러면 내 앞에 무슨 일이 닥쳐도 끄떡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이 닥쳤냐가 아니고 그걸 어떻게 바라보고 지금 해결할 거냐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말이에요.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무슨 일이 안 닥치기를 바라지 마라. 닥치면 지혜롭게 해결을 잘 하라.